어샤. 어샤. 으이씨. 음, 가봐.
저 우리 동문들 오랜만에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도 건강한 몸으로 하여튼 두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 만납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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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고, 예, 고마워요. 예. 제 인사만 해.
친구들 모두 건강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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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예.
살 더 먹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어.
예.
예, 예, 그래, 고마워요.
그래야 오래 만나지.
예. 예.
이 동문들 근래 상당히 모임이 부진합니다.
응, 응,
어렵겠지만 사정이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응, 응,
여기 참가를 해서 서로 간에 오랜만에 얼굴도 보고 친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응, 응, 예. 예, 그래, 고마워요. 예. 우리 친구들 모두 여기 나오신 분들은 건강해서 좋고, 못 나오신 분들은 빨리 완쾌돼가지고 다시 한번 나오고, 돌아가신 분들은 왕생극락하기를 빕니다. 예. 관세음보살 모두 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관세음보살. <laughs>
참석 안 한 회원님도 여러 회원님도 건강하세요.
예, 고마워요.
그래서 오래도록 만나도록 합시다.
예, 예, 고마워요. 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갈라 그러다가 보고 가려고. 내일은 칠십 년이야. 딱 칠십 년 만난 지가.
어, 어, 그, 늦게는, 이제 늦게는 다, 한 늦게 나와가지고, 예.
그래, 고맙네. 기다려줘서.
아, 그래도 고마워. 이렇게 나와준 고면은 고마운데, 관세음보살.
기다리는 게 고.
<laughs> 아, 그래, 다, 따님, 두, 두 분 따님이 다 그, 그걸 해줘서 그래.
걸음도, 걸음도 빨리 못 걷는데, 처제가 안 돼도 어째 꽉 넘어지면 그냥 넘어지면 될 건데, 꽉 봐, 얘 다 깨고, 왜 그래, 이게.
어.
아무리, 왜 넘어졌는지 이유를 알라고. 전에 돌부리 타고 넘어져서 그랬는데, 지금은 아무도 안 타고 걸어가는데 다 깨고.
<laughs> 이래도, 이래도 보여주면 좋지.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아, 보여주면 좋잖아.
지금 말, 발음도 옛날과 다르다. 발음이, 저는 뭐, 있으니까 발음이 그런데.
아니 근데 뭐 하루 뭐 몇천 벌 갖고 그래 계속 그
아이고.
지금도 그런다고.
그걸 하지 말아야지.
지금도 하루 몇천 불 걸어.
어?
지금도 하루 몇천 불 걸는다고.
뭐 좀 얼마 전에도 뭐 오천 보 줄어가지고 쫄아가지고 오천
아이고, 지금은 사천 번 그.
꿈이 히타기
어, 히타기 어, 그 뭐야 그 뭐야
거기도 거의 다 갔어.
굉장히
히타기라고 우리 그 과성 옆에 거기 있던 이익자가 있는데 그 사람들 벌써 돌아가셨고
그렇게
우리 형가이 거의 다 죽었어.
뭐야? 세, 세연인가?
동생이랬는데 하여튼 우리 동창들도 거의 다 죽었대.
그래?
학살에 어, 우리 동생.
동생가
뭐 세 명이.
진짜 우리 육이오 때는 말이야.
댕글댕글하게 진짜.
어? 육이오도 육이오 같이 거치 정치를 안 했어 사람들은.
영도 안 나고 그다음에
왜 그러냐면은 그 뭐 그렇게 뭐 전쟁도 안 났고 거기서 그냥 있다가 그냥 끝난 거지 뭐 그렇게 뭐.
나는 나는 각하사 절에 가 있었어.
뭐 나 우리도 저 저 저 뭐로 노릇골 가서 노릇골 가서 한 이틀 밤 자고 온 거지 없어.
근데 그 인민군 하나 엄마한테 존나게 얻어맞았어.
그 육이오 저, 저 얘기 나오니까 내가 하나 얘기하는 게 육이오 처음에는 육이오 사변이라고 그랬어.
그 인간이라는 소리는 절대 안 건드렸으니까.
그 다음 동란을 그러다가 육이오 전쟁했는데 육이오 나와가지고 우리나라 땅에 남한 땅에 비행기가 제일 먼저 온 것이 서울이야. 서울에 미국 비행기가 여기는 아니고 그냥 내려가지고 그때도 서울에 미국
그다가 그 다음에 그 저 뭐야 이 종이
그것도 총 뭐야?
케이티엑스가 서울역에서 안동까지 가는 거 생겼어.
비라가 넘쳤어. 조, 조, 종이 비라가.
어, 그래. 어, 타봤어?
생겼어.
그래가지고 될 수 있으면
아, 이건 딸내미 알아가면서 사줬어.
그 영주에 쓰나?
좀 시내에서 멀리 떨어지라는 그런 그게 내려갔다 그래.
아, 이건 서지, 영주가 서지, 영주.
그 이야기를 들었어.
영주 서고, 안동 서고. 안동은 종점이 안동이야.
그리고 이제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간은 얼마나 걸려?
모르지 마. 못 갈 때 나한테 부족하면 먼저 해라, 이런 놈이지. <laughs> 그래.
죽었는데 뭐 구조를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아?
늦게까지 이렇게, 이렇게 식사를 하시고, 어, 어, 이제 태식이는 전화 왔네.
또 시작한다, 또 시작해.
어머.